안녕하세요. Hc innotrion입니다. 양반다리가 안 되시는 분들 계신가요? 오늘은 양반다리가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근육과 관절들의 문제로 허리, 꼬리뼈 통증 및 움직임의 제한으로 양반다리가 안 되신다면 의심해 보아야 할 근육 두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허리 네모근이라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짧아지게 되면 허리가 뒤로 젖혀집니다. 잘 보시면 허리가 뒤로 젖혀지게 되면서 배가 나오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양반다리로 앉게 되었을 때 꼬리뼈 쪽에서 받는 압력이 강해져서 통증을 유발해 오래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또 이 근육이 짧아지면 친구처럼 같이 짧아지는 근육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근육이 같이 짧아질까요? 바로 두 번째 근육인 엉덩허리근이라는 근육이 짧아진 것입니다. 이 근육은 쉽게 말하면 몸에서 다리까지 이어져 있는 근육입니다. 그렇다면 이 근육이 짧아지면 무슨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영상을 보시면 다리가 안으로 말리는 게 보입니다. 보통 양반다리 자세는 다리가 바깥쪽으로 돌아간 제기차기 할 때의 자세와 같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엉덩허리근이 계속 짧아지게 되면 다리가 안으로 말리면서 다리를 바깥쪽으로 돌려야 하는 힘이 다리를 안쪽으로 계속 잡아당기는 힘에 비해 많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양반다리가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양반다리를 좀 더 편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한쪽 다리를 다른 쪽 다리 위에 올려주세요. 양손은 무릎 뒤로 깍지를 낀 다음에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턱이 들리지 않도록 내려주시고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해주세요. 15초 유지하겠습니다. 천천히 풀어주세요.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천천히 풀어주세요. 먼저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팔을 90도로 벌려주세요. 한쪽 손으로 반대편 무릎 뒤 가쪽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 잡은 다리를 반대편으로 쭉 당기면서 상체도 반대편으로 틀어줄게요. 이때 고개는 반대쪽으로 돌려주시고 틀지 않은 쪽 어깨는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15초 유지하겠습니다. 천천히 풀어주세요. 반대편은 다른 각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15초 유지하겠습니다. 천천히 풀어주세요.
지금까지 양반다리가 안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나 양반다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꼭 스트레칭 따라해주세요. 그러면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